만약에 이렇게 왜 안 돼? 들어가지지.
Sit down.
음, 아니고. 아야. 아이. <laughs> 맘이 나도
자, 의자 나니.
라시 도시 도레미야 솔라 솔라 도솔 파미 파미 레 미
미솔 파미 레 파미 도 시시라 라미 솔 미로.
라미 솔 라 라미 라미 시살 시살 라도 시살 야.
쉿. 합주기가 됩시다. 합. 아니야, 집중하면서 하는 거야. 까먹어. 그러면 머리에 다 안 들어오고 나가, 바깥으로. 머리 안 들어와. 튕겨가. 시간만 들이고 자기가 노력하는 게 자꾸 튕겨나가는 게 안 좋아. 집중해서 생각해야지 머릿속으로 들어와서 자기 있게 되는데, 자리를 잘 잡고 머리에 딱 앉는데 자꾸 이상한 생각하고 집중 안 하면 공부했던 게 나가고 공부했던 게 나가고 그래.
아야, 아프잖아.